우리 계속해서 우리 이사야서 칠 장 십 절부터 끝절 이십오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칠 장 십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십사 절 한 절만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절 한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이 너무 변한 거예요. 이 예루살렘이 너무 변해서 도저히 추억조차 할 수 없을 그럴 정도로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멸망할, 멸망시키시겠다, 그럴 정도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과 수리아, 이 아람이죠, 아람. 이 이스라엘과 수리아가 예루살렘을 침공했을 때에 예루살렘은 최악의 상황이었어요. 최악의 상황이었고 유다 사람들에게는, 그러니까 그들에게는 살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서 이번 전쟁으로 예루살렘은 망하지 않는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의 왕이었던 그 아하스 왕에게 하나의, 하나의 징조를 나에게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우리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 볼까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멘. 보통 징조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보통 징조는요, 우리의 믿음이 너무 연약하거나 아니면 혹은 우리의 상황이 너무나 절망적인 거예요. 너무 절망적이어서 말씀만으로는 도저히 우리가 일어서지 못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을 보완케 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현상을 보여주시는 것이 바로 징조라는 것입니다. 징조. 하나님은 그 징조를 통하여서 우리들을 위로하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징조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게 하십니다. 지금 유다 왕, 유다와 아하스 왕은요, 두 나라의 침공, 지금 북이스라엘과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람, 이 두 나라의 그 징조가 침공으로 인해서 지금 너무나 심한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뭐냐면 유다가 사실 영적으로 다 죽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즉 영적으로 다 죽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아하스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런 징조를 무엇이든지 하나 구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고 있다는 그 징조를 하나 구하라. 이것은 일종의 응급처치와 같은 그런 것이었습니다. 아하스와 유다는요, 눈앞에 그 어려움과 영적 죽음으로 완전히 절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이 어려움을 허락하신 것은 그들을 완전히 죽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유다가 자신들의 잘못을 회개하고 새롭게 출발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유다에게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어려움이 왔을 때 그들은요, 회개하기는커녕 지금 어떻습니까? 있던 신앙도 완전히 포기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하스에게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는 그 약속의 징조를 하나 구하라고 했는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아하스는 그 징조를 구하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 십이 절 말씀 볼까요? 십이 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아멘. 우리 십이 절 말씀을 우리가 모르고 들으면요, 역사적 상황과 여러 가지 상황을 모르고 들으면, 와, 이 사람은 진짜 믿음이 아주 좋아가지고 정말 징조 같은 것이 없이 말씀만 붙들겠다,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겠다, 이런 식으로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받아들일 수 있고 그런 식으로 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징조를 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고 온전하게 믿겠다, 그런 뜻으로 지금 아하스가 말하는 것을 우리가 모르고 들으면 그렇게 들립니다. 하나님 시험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나는 징조를 구하지 않겠다. 그러나 이것은요, 그가 믿음이 있기 때문이 아니에요. 이제는 하나님이 완전히 싫다는 겁니다. 완전히 싫다는 거예요. 이제 다시는 하나님 소리를 자기에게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나에게 하나님 그런 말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안 되는 거죠. 맞죠? 우리는 하나님을 시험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알아야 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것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것이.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시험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그리고 불순종하면서도 하나님이 모르시겠지라는 그 생각으로서 속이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그러나 절망적인 상황에서 내가 끝까지 인내하기 위해서, 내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내가 끝까지 인내하기 위하여 믿음이 부족한 것을 내가 인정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믿음이 부족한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의 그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구하는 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하나님이 시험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하스가 하나님의 요구를 거부한 것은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똑똑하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수준이 높다는 뜻이에요. 여기에 좀 있으면 그 아하스가 왜 그렇게 하느냐에 따라서 했느냐에 따라서 했느냐는 것이 이제 드러납니다. 자기 꿍꿍이가 있는 거예요, 지금. 아하스가 징조를 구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유다의 불신앙에 대해서 책망을 하십니다. 자, 우리 십삼 절 말씀 볼까요? 십삼 절입니다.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아멘. 여기서 다윗의 집이 사람을 괴롭게 하고 또 하나님을 괴롭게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다윗의 집이 어디냐는 거예요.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다윗의 집은요, 왕이나 지금 왕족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남유다의 왕, 그리고 아하스, 그리고 왕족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들은 왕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렇게 나라를 다스리지 않아가지고 의롭게 살려고 하는 자들에게 지금 많은 고통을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장 큰 고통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가장 큰 고통은, 성도들의 가장 큰, 큰 고통은요, 교회라는 곳이, 하나님의 교회가 세상 방법으로 운영되는 것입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이 세상 방법으로 통치된다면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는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세상 방식으로 운영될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거. 그래서 성도들은 교회나 그리스도인들이요, 세상과 다를 때에 기쁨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집안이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도대체 예루살렘이 다른 나라와 무엇과 다르겠습니까? 이제 다윗의 집은요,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요, 이제 하나님을 괴롭게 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괴롭게 한다는 것이 여러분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나라를 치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스스로가 자신의 나라를 치게 되었다는 것. 자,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끌어들인다는 말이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끌어들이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친히 징조를 주십니다. 아하스는 징조를 구하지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친히 징조를 주시는 거예요. 자, 우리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볼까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면 엉긴 젖과 꿀을 먹을 것이라.
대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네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아멘. 자, 여기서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평소에 알고 있었던 말씀에서 좀 더 더 들어가려고 합니다. 좀 더 들어가가지고 여러분에게 이제 특히 십사 절 말씀에 대해서 좀 더 들어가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하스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징조를 구했더라면, 아하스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서 순종해서 그 징조를 구했더라면 성경이 이렇게 어려워지지는 않았을 거예요. 아하스가 징조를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직접 한 징조를 보여주셨어요. 직접 한 징조를 보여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한 아이였습니다. 십사 절의 말씀에 한 아이였어. 한 아이입니다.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을 가진 아이인데 그 아이는 어머니, 그 아이의 어머니는 지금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잉태하여서 낳게 되었어요. 즉 처녀의 몸으로 아이를 낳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보십시오. 놀랍게도 이 사생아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그런 놀라운 이름이 이 사생아에게 붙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러면 이 처녀가 누구며, 지금 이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지금요. 이 처녀가 누구며 이 처녀가 낳게 되는 아이가 누구냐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늘 잘 알고 있는 것은 뭐냐면, 늘 오늘 본문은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동정녀 탄생의 중요한 예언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건 맞습니다. 그건 맞는데 지금 역사적으로 보고 오늘 말씀으로 봤을 때는 지금 현실적으로 여기에서 한 처녀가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징조를 주셨지 않았습니까? 아이를 갖게 되고 그 아이가 태어나게 되고 그 아이의 이름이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는 이름을 가지게 되는 그 사생아가 태어나는 거예요. 성경은 이 아이가 철이 들기 전에 방금 읽은 말씀들을 보니까 우리 항상 십사 절에 머물러 가지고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예언만 보고 계시는데, 그런데 그 뒤에 보면 성경 이 아이가 철이 들기 전에 유다를 공격했던 이스라엘과 수리아를 망하게 한다고, 망하게, 망하겠다고, 망하게 한다고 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수리아와 이스라엘은요, 자, 아하스 왕이 무엇을 생각하고 어떤 길을 파고 있었냐면 앗수르의 도움을 받-, 받으려고. 나중에 보면 그럼 어떻게 되냐면 북이스라엘과 수리아는 앗수르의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빌레셀 왕에게 공격을 당해가지고 거의 동시에 북이스라엘과 수리아가 멸망을 당합니다. 거의 동시에.
그렇다면 누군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역사적으로 이런 처녀와 아이가 있기는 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분명한 것은 이 당시에 하나님께서 징조로 보여주셨던 그 처녀가 있었고 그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는 이름을 가진 한 아이가 있었다는 것이죠. 있긴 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처녀라고 번역된 말은요, 결혼할 연령, 연령대의 여성을 이야기하죠. 그런데 정식으로 결혼하지는 않은 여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사야나 아하스는요, 지금 이 여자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아는 그런, 여, 그런 여자였을 거예요. 이사야나 아하스가 모두 잘 아는 그 여자였던 것은 분명합니다. 당시에 처녀가 임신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결혼하는 여자가 임신하게 되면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그런데 그럴 수 없는 여자였다면 과연 누구였을까요? 처녀가 임신했음에 불구하고 돌로 쳐 죽일 수, 쳐 죽이지 못하는 그런 여자였다면 아마 예상코, 예상컨대 아하스의 딸 중에 하나인지도 모르겠어요. 아하스의 딸 중에 하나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아하스의 딸 중에 하나가 좋지 않은 관계로 임신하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징조로 정하셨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아하스가 알만한 젊은 여성에게서 아이가 지금 태어난 것입니다. 아, 왜요? 하나님께서는 전혀 모르는 엉뚱한 징조를 나타내서 뭐, 이게 징조인지 모르게 나타낼 수는 없잖아요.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아하스가 알만한 젊은 여성에게 아이가 태어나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아이의 성장 시기를 예루살렘을 괴롭히는 이스라엘과 수리아의 멸망의 징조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과 수리아의 멸망의 징조로 주셨다는 것. 놀라운 것은요, 처녀가 아이를 낳았다면 참으로 부끄러운 이름을 붙여야 되잖아요. 맞죠? 왜냐하면 그 당시만 하더라도 그 상황에 따라서 아이에게 자녀들 이름을 붙였거든요. 그렇다면 아주 부끄러운 이름을 붙여야 할 텐데 이 아이의 이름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엄청난 축복을 담고 있는 거예요. 그 이름에. 왜요? 하나님께서 징조로 주셨기 때문에. 아하스의 딸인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결혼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것도 나라가 거의 다 망할 때에 아이를 낳게 되었다면 그 아이의 이름은 뭐 절망이라든지 아니면 비관 이렇게 지어야 됩니다. 그 시대적 상황에 맞게 지으려면. 그런데 선지자는 그 아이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짓게 했습니다. 임마누엘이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뜻이죠. 이것은 아무리 이스라엘이 죄를 지어도 하나님을 그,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아무리 인생 밑바닥에 내동댕이 쳐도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십니다. 그러나 그때 최소한으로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때 최소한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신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신뢰. 아하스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끝까지 고집을 부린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은 것이 아니라 바로 앗수르를 끌어들이고 앗수르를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기 나름대로 다 꿍꿍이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너 징조 하나 구하라 라고 했는데 그 앗수르가, 아하스가 구하지 않은 거예요. 다 자기 나름대로 꿍꿍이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은 아하스가 앗수르를 끌어들인 것이 결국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전히 황폐하게 만드는 그런 결정적인 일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계속해서 십칠 절 말씀 볼까요? 십칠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니라.
아멘. 지금 앗수르 왕은 가나안 땅을 손아귀에 넣지 못해가지고 지금 몸살이 난 그런 사람입니다. 특히 앗수르 왕, 앗수르 왕의 당시의 별명이 뭐냐면 야렙 왕이었습니다. 야렙. 야렙 왕이었는데 이 야렙이라는 뜻이 뭐냐면 깡패, 조직 폭력배 두목이라는, 깡패 두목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하스는 하나님의 징계를 해결하기 위해서 당시에 가장 유명했던 조폭 두목, 이 깡패 두목에게 두목을 그들은 해결사로 고용을 했던 거예요. 이 해결사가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돈은 돈대로 다 받습니다. 돈은 돈대로 다 받고 나라는 나라대로 먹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순진한 것은 아하스밖에 없었습니다. 아하스. 이사야는 아하스가 앗수르 왕을 끌어들이면서 나타난 결과를 세 가지로 이제 그 결과에 대해서 세 가지로 이제 비유를, 비유로서 말씀하시는데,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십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 볼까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애굽 하수에서 먼 곳에 파리와 앗수르 땅에 벌을 부르시리니 다 와서 거친 골짜기와 바위 틈과 가시나무 울타리와 모든 초장에 앉으리라.
아멘. 벌써 첫 번째는 뭐냐면 그 파리와 벌떼 비유를 지금 들고 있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보면 아마 나일강 하류나 상류 같은 곳에 보면 이 파리떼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애굽 군대를 가리켜서 파리떼라고 부를 때가 있었습니다. 파리떼. 그렇게 많, 많았다는 것이죠. 애굽 군대가. 또 앗수르 군대는 벌떼에 비유했습니다.
우리나라도 뭐 땅벌 이런 벌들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벌들은요, 대단히 고약한 벌들입니다. 만약 어때요? 잘못해서 벌집을 건드리면요, 온몸에 벌에 쏘이게 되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땅벌 같은, 땅벌 같은 경우에는요, 화가 나면 끝까지 따라옵니다. 끝까지 따라와가지고 계속 벌을, 그 벌집을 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집 같은 것은 아예 건드리지 않는 것이 좋은 거잖아요. 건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바보 같은 이 아하스는요, 파리떼에 불과한 애굽을 끌어들이려고 하고요, 정말 벌떼 같은 앗수르를 끌어들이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너무나 유명한 말씀을 하셨죠. 어떤 말씀입니까? 믿지 않는 자와는 멍에를 함께하지 말아, 함께하지 말아라, 함께 매지 말라라고 사도 바울은 말을 했습니다. 그런 아하스에게 이사야가 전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해라. 하나님은 벌떼도 아니시고 파리떼도 아니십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십 절 말씀 볼까요? 이십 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날에는 주께서 하수 저쪽에서 세내온 삭도 곧 앗수르 왕으로 내 백성의 머리털과 발털을 미실 것이요 수염도 깎으시리라.
아멘. 자, 두 번째 징조는 뭐냐면 지금 이십 절 말씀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날에 주께서 하수 저쪽에서 세내온 삭도, 세내온, 세낸 면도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낸 면도날. 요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만 옛날에는요, 남자에게 털이 아주 중요했습니다. 털이라는 것이 너무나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남자다움은 거의 털의 양으로 판정을 많이 했어요. 털의 양을 가지고. 그리고 그 털의 양으로서 평가를 많이 한 것이죠. 어, 몸에 털이 별로 없거나 대머리다 그러면 겁쟁이로 판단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성경은 앗수르 왕을 유다 백성들의 털이나 털을 모두 다 밀어버리는 그냥 세낸 면도날에 지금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앗수르 왕이 유다의 모든 자존심이나 체면 같은 것을 완전히 발가벗겨서 극도로 수치심을 느끼게 할 것이라는 뜻이에요. 앗수르 왕은 유다를 도우려고 오는 것이 아닙니다. 완전히 그들의 자존심을 짓밟히, 짓밟, 그 짓밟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 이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볼까요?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날에는 사람이 한 어린 암소와 두 양을 기르리니 그것들이 내는 젖이 많으므로 엉긴 젖을 먹을 것이라. 그 땅 가운데 남아있는 자는 엉긴 젖과 꿀을 먹으리라.
아멘. 자, 보십시오. 이제 세 번째 비유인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 것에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앗수르 끌어들인 결과가 이제 버터와 꿀입니다. 엉기젓, 버터 같은 것이죠. 꿀입니다. 예루살렘에 남은 것은요, 지금 어린 암소 한 마리, 이십일 절 말씀 보니까 어린 암소 한 마리와 양 두 마리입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거기서 나는 젖을 다 먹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지금.
거기서 나는 젖을 다 먹을 사람이 없어서 젖으로 버터를 만드는 것입니다. 결국 여기서 임마누엘이라는 불리는 아이가 버터와 꿀을 먹는 이유를 알게 됩니다. 농사를 지을 자가 다 사라지는 거예요. 농사를 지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유다에 남은 사람은 유목 생활로 돌아가게 됩니다. 사실 그것도요, 지금 암소 한 마리요 양 두 마리니까 목축업도 아니죠. 그렇죠. 총 세 마리잖아요. 목축업도 아닌 셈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우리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 볼까요? 마지막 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날에는 천 그루의 은 천 개의 가치가 있는 포도나무가 있던 곳마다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라. 온 땅에 찔레와 가시가 있으므로 화살과 활을 가지고 그리로 갈 것이요, 보습으로 갈던 모든 산에도 찔레와 가시 때문에 두려워서 그리로 가지 못할 것이요, 그 땅은 소를 풀어놓으며 양이 밟는 곳이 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예루살렘에 있던 곳은 완전히 찔레와 가시나무로 폐허가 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에 있던 곳이 찔레와 가시나무로 폐허가 되고 지금 들시, 들짐승 때문에 반드시 그곳에 지나갈 때에는 활이나 살을 가지고 화살을 가지고 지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화려했던 예루살렘은 완전히 지금 폐허가 된 거예요. 화려했던 예루살렘은 완전히 폐허가 됐고 단지 추억 속의 한 도시로 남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수리아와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면서 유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것이었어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하지만 유다 백성들은 이 말씀을 거부했습니다. 그들은 정말 믿음에 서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런 이유로 결국 유다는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완전히 절망과 멸망 가운데 두지 않으셨습니다. 예루살렘이라는 성은 버리셨지만 그 백성들은 버리지 않으셨어요. 예루살렘 버리셨지만 그 백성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결국 그들을 포로된 곳으로의 곳에서부터 어떻게 합니까? 예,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죠. 포로된 곳에 돌아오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 이스라엘이 하나 되게 하시는 거예요. 본문이 우리에게 여러분 말씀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어려움에 파리떼나 벌떼에 불과한 사람을 끌어들이지 말고 하나님의 손에서 굳게 고난을 당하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에서. 설사 내가 하나님께 불충성해가지고 고난을 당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손에서 매를 맞고 하나님의 손에서 징계를 당한 것을 기뻐하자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께서는 유다의 가장 부끄러운 죄 가운데 함께 하셨습니다. 가장 부끄러운 죄 가운데에. 처녀가 아이를 낳을 것은, 낳는다는 것은요, 가장 부끄러운 죄입니다. 그러나 그 죄가 드러나고 그 죄가 하나님 앞에서 고백되어질 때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임마누엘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사실 그리스도는요, 처녀의 몸에서 나셨습니다. 그는 고향에서 사생아의 취급을 받았습니다. 가장 불행한 가운데 태어나서 가장 불행하게 성장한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자신의 부끄러운 죄를 드러내고 고백하는 자들에게 그리스도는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주신 어려움이라면 여러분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과정이나 방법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으로 망하지 않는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그 안에서 내가 벌떼와 파리를 끌어들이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서 징조를 바라보며 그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인내하며 나갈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 뜻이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